하지만 이럴 때가 있습니다. 팀원들이 다 겁나게 못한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캐리를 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제가 캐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맵도 제가 참 승률이 높은 맵이죠. 어센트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요즘 날씨가 여름이라 그런지 너무 더워요 진짜. 아, 이거 진짜 전기장판 틀고 이불 안에 들어간 다음에 에어컨 온도 18도로 바람 세기 3단계로 해놓고 배스킨 라빈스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유튜브 보면은 아, 레전드인데 진짜. 하지만 그렇게 하면은 전기세가 콸콸콸콸! 나중에 돈 많이 모으면은 그렇게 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라운드 무기는 프렌즈가 나왔습니다. 프렌즈는 일단 근거리 총이죠, 은근. 자, 궁극기 구슬 먹습니다. 아하, 진짜 그래도 궁극기 구슬 먹었으니까 다음 라운드를 위해 투자하는 거죠.
궁극 준비됐어.
왜냐하면은 이번 라운드에는 저희 팀원분들이 이길 것을 전 예측하고 있습니다. 전 저희 팀원분들을 믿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자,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로 저희 팀원분들의 실력을 알아봤습니다.
다들
아, 근데 두 번째 무기가 마샬입니다. 아, 뭔가 마샬에는 여제를 개인적으로 쓰기가 아까우니까 이번 라운드 그냥 여제 아끼도록 할게요. 그냥 화려한 에임으로 적을 잡아버리면 됩니다. 봤죠? 화려한 에임. 한 대 맞췄죠? 세이지 나와봐. 레이즈 한 대 맞췄죠? 레이즈 또 맞췄죠? 자, 오케이, 컷! 컷! 컷!
적군이 한 명 남았.
컷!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4kill이에요, 지금. 제트 컷! 오케이! 에이스! 봤죠, 여러분들? 여지 안 떠도 에이스 충분히 가능합니다. 진짜 이렇게 제가 말했죠.
공수 교대전 최종 라운드.
제가 잘하는 모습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이렇게만 하시면은 에이스 그리고 승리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 무기 가든입니다. 이번 판에는 여제를 써야겠죠? 오케이, 여제 바로 씁니다. 시작하자마자 여제 누르고 벌벌 떨어라 갑니다.
저리 비켜! 내 거야.
자, 한 명 컷. 세이지 나올 겁니다. 어차피 나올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 아, 벽 세우고 가네, 이거. 레이즈도 잘랐죠? 자, 세이지, 세이지, 세이지. 오케이, 세이지 잘랐죠? 자, 여러분들 진짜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잘하는 방법은 그냥 저만 잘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늑대가 가는 곳. 늑대가 여기로 갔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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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팀이 자를 거야. 오케이. 자, 제가 방금 판에는 약간 흥분해가지고 바로 갔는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C스킬 눈총을 던지고 갔으면은 무조건 이겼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겼으니까 별로 상관없습니다. 자, 저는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적들을 뒤에서 암살하기 위해서. 자, 상대 킬조이 자르러 가자. 킬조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랐다. 오케이, 해체. 자, 여러분들 전혀 승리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저 혼자 남았습니다.
사냥 시작이다.
상대 레이나 궁 썼고요.
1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킬조이 컷! 레이나 컷! 봤죠? 봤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자, 동시에 두 명 왔는데 그냥 바로 잡아버렸죠.
승리.
이거 어려운 거 아니라니까요? 진짜로? 저처럼만 플레이하시면 에이스 승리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하명이었습니다. 끝!